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어, 유월 들어서 우리는 레위기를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레위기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고 역사 배경을 살피는 시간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월을 열어주시고 저희들로 하여금 또 말씀 속에 계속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다시 깨우치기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떤 분들은 레위기를 굉장히 그 어려운 책으로 이해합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레위기가 얼마나 우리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예배 표준이 되고 또 사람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의 어떤 규범이 되는가라고 하는 것은 그 의미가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레위기의 유래 그리고 역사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어, 모세오경 중에서 세 번째 책, 구약 성경 중에 세 번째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레위기는 장차 들어갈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것인지, 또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예배가 무엇인지, 또 거기에서는 그냥 빈 땅이 아니라 먼저 살고 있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 틈에서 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성결한 삶을 살 것인가, 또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어, 동료 이웃들끼리 그리고 이교도들과 섞여 살면서 그 사람들, 나그네 또 이방인들과 또 어떻게 관계하며 살아야 될 것인가, 이런 모든 것들을 가르쳐주는 교훈서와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레위기가 예배책이라고 말합니다만은, 예배로 시작되지만은 그 예배는 이웃과의 삶 속에서 드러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임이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레위기 안에는 맨 처음에 예배의식의 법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법으로 만들어진 규범들이 있고요. 도덕적인 실천이 들어있습니다. 이 도덕적인 실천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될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주시는 그 사는 방법을 가리키겠습니다.
레위기라고 하는 것의 그 명칭을 살펴보자면은 원래 히브리 말로는 바예이크라입니다. 바예이크라는 이제 그를 부르셨다는 뜻인데, 이거는 레위기라고 하는 그 말뜻과는 조금 차이가 있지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우리 구약 성경에 제목이 잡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모든 구약 성경에는 제목이 잡혀 있지 않았는데 나중에 이것을 어, 헬라말로 번역을 하면서 이제 제목들을 집어넣게 된 거지요. 왜 헬라말로 굳이 히브리어로 된 이 성경을, 구약 성경을 번역을 했는가? 어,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 이미 그 유다가 멸망을 하고 그 다음에 본국으로 돌아올 수 없는 상태가 됐을 때 주변의 여러 나라들로 이미 그리스 로마화된 그런 식민지 치하에 있는 여러 나라들로 추방돼서 이제 멀리 떨어져서 살아야 됐던 겁니다. 근데 일, 이십 년이 아니라 오랫동안 그것이 지속됐기 때문에 그 이방 지역에서 살면서 자녀들을 낳고 그 자녀들이 이방에서 태어났을 때 그 아이들은 히브리 말보다는 어, 그 이방의 나라의 말이 훨씬 더 자유롭겠죠. 근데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이해시키기 위해서는 어, 헬라 말로 번역을 해가지고 구약 성경을 들려주고 읽는 것이 더욱더 효과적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이유로 구약 성경을 어, 헬라어로 번역을 한 것을 가지고 칠십인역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어, Septuagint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어, 주전 삼 세기 중엽에 헬라어 성경인 레비티콘이라고 어, 합니다. 그러니까 헬라어 성경으로서 이 레위기에 해당되는 것을 가지고 레비티콘이라고 번역을 했단 말이죠. 그 이후에 어, 번역하는 이 역사들은 이 헬라어의 전승을 따라 가지고 어, 레비티콘, 즉 레위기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레위기는 총 이십칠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십칠 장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일 장부터 칠 장까지, 그리고 팔 장부터 십육 장까지, 그 다음에 십칠 장부터 마지막 이십칠 장까지로 분류됩니다. 처음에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제사법에 대해서 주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팔 장부터 십육 장은 제사장을 임명하는 규정들이 나와 있고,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려다 보니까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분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속죄를 해야 되겠죠. 속죄일에 대한 규제가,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장부터 이십칠 장은 계속적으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의 규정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지켜야 되는 절기에 대해서 규정을 합니다. 특별히 십칠 장부터 이십육 장은 성결법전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성결법전이라고 하는 것은 속죄함을 받기 위해서, 즉 정결함을 받기 위해서, 어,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살아나가야 되며, 또 다른 사람들과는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되며, 또 하나님이 만드신 동료 피조물인 가난한 사람들이나 과부, 또 장애인, 또 고아들, 나그네들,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돌보면서 살아야 되는지 사회적인 책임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서로 아름답게 돌봐줬을 때 그때는 아름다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는 거죠. 이게 어, 궁극적인 하나님이 바라시는 사회고 우리의 꿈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장인 이십칠 장은 부록이면서 거기에는 두 가지의 규정들이 나와 있는데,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는 규정, 그 다음에 십일조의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레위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이 세 가지의 언약이 있는데, 내가 너에게 땅을 주겠다. 그 다음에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 다음에 내가 너로 하여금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 너는 복의 뿌리가 될 것이다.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거를 단순히 말씀만 들었는데 이제는 결국은, 어, 제사법이라든지 또 성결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모습으로 어떻게 사는지 보여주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이웃 사람들을 어떻게 섬겨나갈 것인지 이 규범들을 주심으로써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세 가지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의 역사의 배경은 무엇인가? 어, 성경 속에서 유추할 수가 있는데 세 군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아, 두 가지는 출애굽기고요. 어, 마지막 세 번째는 민수기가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이 절에는 첫째 달 초하루라고 나오고 사십 장 십칠 절에는 둘째 해 첫째 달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민수기 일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둘째 해 둘째 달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조금 다르지만은 애굽에서 탈출을 한 다음에 두 번째 해가 됐을 때 그때 일월, 즉 시내산을 떠나기 직전을 배경으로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내산을 떠나기 직전이라고 말을 했는데, 자, 그러면 시내산 기슭에 머무른 것이 일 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두 번째 해가 이제는 되는 거죠.
출애굽을 한 다음에 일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 기슭에 머무르고 있고 하나님은 가끔씩 모세를 불러 올려다가 이스라엘 백성과 시내산의 언약을 맺도록끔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전적인 주권을 가지시고 이런 것이다 라고 모세를 통해서 모세뿐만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전달을 하신 것이지요. 자, 거기에는 십계명이 들어있고 약자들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지, 또 절기를 어떻게 지켜서 대대로 하나님 앞에 기념을 할 것인지, 아, 그 다음에 이제 금송아지 반란, 아론을 어, 중심으로 해가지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이제 직접적으로 어린, 어긴 이 금송아지 사건이 있은 다음에 하나님이 정말 다시금 언약을 맺으시고 성막을 건축하도록 명령을 하셨단 말입니다. 어, 성막을 건축하신 이유는 백성들과 함께 임재하시는 것, 즉 하나님이 계시는 것, 그 다음에 그냥 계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직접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죠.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성막을 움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그 유명한 우리 구약 성경학자는 움직이는 현존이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님이 움직이시는데 하나님이 현존하시면서 움직이신다는 얘기죠. 이것은 우리 삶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에도 우리 삶이 가만히 있지는 않죠. 움직입니다. 근데 움직이는데 하나님이 한 장소에 그저 머물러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움직이시는 거죠. 자, 이것을 뭐 다르게 얘기하자면은 내가 움직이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내, 내 삶의 주권을 가지시고 주도권을 가지고 움직이시는데 내가 거기에 쫓아가는지 아니면은 내 고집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지, 아, 이것이 이제 거기서 판가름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움직이시면서 현존하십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이 시내산의 언약을 맺으시고 이제는 가나안을 향해서 직접 나가야 되는데 성막을 명령하시고 그것을 잘 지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성막을 왜 지었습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그 중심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 중심이 있고, 내 말씀에 거스르는 자가 됐을 때는 죄가 되고 그 죄를 용서받아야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의 중심이고 그 다음에 말씀에 거스르는 자가 되었을 때 죄 용서를 받는 죄 씻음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내산을 이제는 출발해서 가나안을 향해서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또 죄 용서를 받는지 이거를 이제 알아야 되지요. 제사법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가 제사법인 거죠. 제사라는 것은 제물이 있는 예배를 가리킵니다. 제물이 있는 예배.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죄 용서, 또 회개, 용서받으려면 회개해야 되니까 회개하고 용서를 간구하는 그것이 바로 거룩한 예배고 하나님 만나는 것이지요. 이 제사법과 제사 형식을 묶은 것을 가지고 제사법전이라고 어, 우리 구약신학에서는 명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됐을 때 그냥 예배 시간만 예배 드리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깨끗하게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 말씀을 받았을 때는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되지요. 즉 그렇지 않은 무리들에게 성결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사는 법을 보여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성결한 삶을 살라고 하시는 성결법전을 주신 거예요. 이게 십칠 장부터 이십육 장이죠. 그리고 이 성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제사장 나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사랑을 실천을 해야 됐습니다. 자, 근데 어떤 사람들은 레위기가 모세가 기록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모세, 그래서 모세 오경이 아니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 모세가 쓴 거다. 성경을 알고 읽는 사람은 그렇게 말을 못하지요. 레위기는 모세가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부터 다 모세가 기록한 것은 없습니다. 그럼 왜 모세의 책이라고 그러느냐? 모세가 중심됐기 때문이에요. 레위기가 구약 성경으로 들어온 것은 처음부터 들어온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실행을 해오던 이 고대 예배 규정들을 주전 육 세기경에 바벨론 포로의 시기 또는 그 이후에 바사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통치를 했던 이 바사 통치 시대를 전후를 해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자기의 삶을 드렸던 제사장들하고 또 두루마리를 맡은 서기관들이 최종적으로 이 말씀을 집대성하고 경전에 포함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리비디쿠스가 된 거죠. 자, 특별히 바벨론 포로 이후에 사람들은 바벨론에 있을 동안에 회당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정말 그리워하면서 시편도 짓고 노래도 짓고 했지만은 성전 예배를 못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는 다시금 고레스, 페르시아 일대 왕인 고레스에 의해서 고토로 되돌려졌을 때 와보니까 다 회파되고 아무것도 없어요.
학개, 그 다음에 뭐 느헤미야 뭐 이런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성전을 지었는데, 근데 그렇게 했어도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또 어떻게 유월절을 지키는지에 대해서 이 사람이 명확하게 다시금 기억해야만 됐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 의식을 다시 정비하는 것이 절실했고, 그동안 예배 생활을 제대로 못했다가 바른 예배 삶을 세워야 될 필요가 절실했기 때문에 레위기를 완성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레위기를 읽으면서 이제 구약의 예배 방법들을 읽을 때 이질감이 느껴지지요. 요즘 우리는 레위기의 방법대로 짐승을 잡거나 무슨 제단에다가 피를 뿌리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레위기가 우리에게 필요 없는 것인가? 옛날에 이랬다더라 라는 것으로 이제 그쳐야 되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레위기는 구약의 제사법과 이웃들과 관계의 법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인생이 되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또 그렇게 못했을 경우에 죄를 씻고 정결하게 될 수 있는지를, 즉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인지를 알 수 있는 거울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레위기의 근본 정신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우리 마음에 새기고 실천을 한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오늘 이웃을 어떻게 섬길 것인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유월달 레위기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더 깊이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말씀 중심의 삶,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 마음 중심에 모시고 실천하며 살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이것이 우리의 삶의 거울이 되어 우리 자신의 속을 비춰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